김만배를 통해서 추론하는 거는 김만배가 저하고 대화를 하는 과정에서 다른 아는 분이 전화를 와가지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이런 과정에서 제가 직접 듣고 나온 또 대화 도중에 다른 사람하고 전화하는 과정에서 내용이고 한데 윤석열을 너무 잘 아는 거예요. 그리고 김만배가 자기 입으로 그런 얘기를 했어요. 법조 출신 아주 고위직에까지 갔던 선배가 저하고 대화하고 있는데 김만배한테 전화가 와요. 그러니까 김만배가 뭐라고 하냐면, 아, 형, 저 석열이 형이 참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. 석열이 형이 많이 도와줬습니다. 근데 석열이 형이 진짜 마음 먹으면 저는 골로 갑니다. 2022년 2월 25일인데 그날이 제 기억이 맞다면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주최하는 2차 대선 후보 토론회입니다. 거기서 김만배를 모른다고 윤석열이 딱 잡아떼는 걸 보고 제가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. 무서운 놈이네.
거짓말.
당장 뽀롱 날 내가 김만배로부터 들은 얘기는 그게 아닌데. 왜냐면 전부 사적인 대화예요.
예.
그래서 야, 이 잘못하면 김만배를 죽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까지 들었어요.
콘텐츠에 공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여러분들의 참여가 많은 힘이 됩니다.